박 변호사 불러서 우리 쪽 언론들에 뿌릴 해명기사 준비하고.
예.
그동안 우리하고 거래했던 일간지, 스포츠지, 인터넷 신문사 대표들, 편집국장, 포털사이트 책임자들까지 모두 내 방으로 전화 연결.
대한일보 윤대성 편집국장 1번에 연결돼 있습니다.
예, 국장님, 저 앤서니입니다.
김 대표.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laughs> 네, 나중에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장님, 일단 그 기사 좀 막아주십시오. 저희가 바로 해명 내지는 반박 기사 작성해서 드리겠습니다.
다른 쪽에서도 취재 시작돼서 기사 나가고 있는데 우리만 내릴 순 없지.
아, 다른 쪽도 곧 손 쓸 겁니다. 일단 당장 기사 좀 내려주십시오.
아, 그게 김 대표. 내가 지금 회의 들어가야 되니까 좀 이따 전화할게. 아, 그래, 그래.
국장님.
연합연예뉴스의 김종철 대표 3번에 연결돼 있습니다.
네, 대표님, 앤서니입니다. 저희도 바로 해명 기사 준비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올라간 그 기사 좀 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이렇게 부탁드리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동안 편집장님 많이 도와드린 거 아시죠? 이번엔 편집장님께서 저를 도와주실 차례입니다. 아, 편집장님 이러시면 안 되죠. 팀장, 우리 거래한 지 5년이야, 알지? 내 딴 말 안 할게. 사흘만, 딱 사흘만 막아줘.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누구 덕에 그 자리에 앉아 계신지 잊으셨어요? 뭐, 너 말 다 했어? 야, 이 새끼들아. 니들한테 지금까지 돈 찔러주고 기사 뿌려준 게 바로 나야!
대표님, 지금 회사 앞에 기자들이 몰려 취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생방송이라 불리는 열악한 드라마 현실과 시청률 지상주의에 빠진 거대 제작사의 탐욕이 만들어낸 가슴 아픈 사고였습니다.
대표님, 회장님 전화입니다.
접니다, 회장님.
이번 사고와 관련해 방송사와 제작자가 적극적으로 보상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네티즌들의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앤서니, 자네한테 정말 실망했네.
죄송합니다. 내일까지 정정기사 내보내도록.
여러 말 필요 없어. 내일 소집된 이사회에 참석해.
회장님, 수습할 시간을 주십시오. 다른 분은 몰라도 회장님께서는 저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자네 마음을 모르는 거 아니야. 하지만 내가 자네 뒤치다꺼리나 신경 써야 하나?
자넨 끝났어.
끝이라니. 누구 때문에 제국이 아시아 최고 제작사가 됐는데 끝이라는 겁니까? 내가 있어 제국이 된 겁니다. 제국의 명성은 나 앤서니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나가도 내 발로 나갑니다. 하지만 그냥 나갈 순 없죠. 내가 키운 작가들 내가 데리고 나갑니다.
그 지금 해보겠다는 건가?
아시지 않습니까? 야구는 투수 노름, 드라마는 작가 노름이란 거.
그래, 해볼 테면 해봐. 자네한테 시간이 별로 없을 걸세. 내가 가만히 있지 않으니까.
후회는 하지 마십시오. 최비서, 다빈 이미연 작가부터 김 작가, 박 작가, 작가들 모두 연결해 지금 당장.
기사 아주 잘 읽었습니다. <laughs> 아이, 그럼요. <laughs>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진까지 깔끔하게 올려주셨더라고요. 앤서니요. 지가 버텨봤자죠. 그 자식 망하길 바라는 사람이 어디 저 하나뿐이겠습니까?
상무님, 회장님 전화입니다.
나중에 다시 전화드리죠. 그럼. 네, 회장님.
시간이 없으니까 내 얘기 잘 들어오, 상무. 앤서니 조금 전에 해고했다. 앤서니가 제국 소속 작가 단 한 명도 못 데리고 나가게 막아.